이번 영상은 모바일 컨트롤러, 감성 가습기, 로봇 청소기, 가스히터 리뷰입니다. 샤크 필터 사용 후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모바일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줄 컨트롤러. 섬세한 조준과 빠른 반응을 위한 L1R1 트리거가 탑재되어 더욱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어요. 지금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따스한 감성을 더하는 하비비 모닥불 무드등 가습기. 은은한 불멍 효과로 공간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촉촉한 가습 기능까지 더해져 쾌적함도 놓치지 않아요. 지금 바로 29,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로보락 S8 MaxV Ultra의 완벽 호환 필터. 1년 풀패키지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이중 마감 물걸레 옆면 보강으로 더욱 깨끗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캠핑, 차박의 계절, 국산 나비아 휴대용 가스히터로 따뜻하고 감성적인 시간을 지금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콤팩트한 사이즈의 카키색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1위입니다. 샤크 감지 프로 무선 청소기. 놀라운 30% 할인 혜택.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쾌적한 공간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